어, 그래. 오, 채아야, 예쁜 짓. 우리 채아 예쁜 짓. 아이, 예뻐라. 우리 채아 예쁜 짓. 아, 예뻐라. 오, 오구. 예쁜 짓. 아이, 예뻐라, 우리 딸. 오. 아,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아, 예뻐라, 우리 딸. 예쁜 짓 하는 거지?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어머나, 우리 채아. 발레리나 될 거예요. 어구, 어구구구구구. 아구구구구구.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우리 딸. 어머나. 발가락 쪽쪽 뻗는 거야? 발레리나 될 거예요. 우리 딸 예쁜 짓. 예쁜 짓. 아구 예뻐라, 아구 예뻐라. 아, 예뻐라. 발가락을 그렇게 빨면 어떡해, 우리 채아씨? 응? 발가락을 그렇게 빨면 어떡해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딸아. 발가락. 발가락을 그렇게 빨면 어떡해요? 어? 어머나 세상에, 유연하기도 해라 우리 딸. 어? 아우, 유연하기도 해라 우리 딸. <laughs> 그래. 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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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우리 딸 발가락 빠는 거 봐요. <laughs>